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슈 브런치 시작합니다. 대통령실이 비상계엄 선포 직전인 지난 3일 밤 열렸던 국무회의는 5분간 진행됐으며 국무위원들의 발언 요지를 기록한 회의록은 보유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이 회의에 참석 및 배석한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과 한덕수 국무총리 등 국무위원 11명이었습니다. 계엄 해제 관련 국무회의는 대통령실 국무회의실에서 다음 날인 4일 오전 4시 27분에서 29분까지 2분간 열렸다고 대통령실은 밝혔습니다.
경찰 특별수사단이 어제 대통령실에 대해 압수수색에 나섰지만 대통령 경호처에 막히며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경찰은 8시간가량 대치를 벌인 끝에 극히 일부 자료만을 임의제출 형식으로 넘겨받았고 자료에는 국무회 회의록이나 참석자 명단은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압수수색에 대해 법과 이전 정부 관례에 입각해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어제 확보한 자료와 대통령실로부터 추가로 제출받을 자료 등을 분석한 뒤 향후 수사 방향을 정할 방침입니다.
경찰청 국가수사본부는 어제 경찰청 국가수사본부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국방부와 함께 비상계엄 사태를 합동수사하기 위한 공조수사본부를 운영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조본의 검찰 특별수사본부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공조수사본부는 경찰의 수사 경험과 역량, 공수처의 법리적 전문성과 영장 청구권, 국방부의 군사적 전문성 등 각 기관의 강점을 살려 상호 유기적으로 협력하고 중복 수사로 인한 혼선과 비효율 문제를 해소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이 구치소에서 극단적 선택을 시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김 전 장관은 엊그제 밤 영장 발부 전 대기 장소 화장실에서 내에 연결한 끈으로 자살을 시도했으나 이를 발견한 교정 당국의 신속한 대응으로 미수에 그쳤습니다. 현재 그는 보호실에 수용 중이며 건강에는 이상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비상계엄 사태 이후 정부는 우리 경제에 대한 불안감을 불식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입니다. 최상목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그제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과의 화상면담에서 한국의 국가 시스템은 종전과 다름없이 정상 운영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최 부총리는 어제 자리한 산업 경쟁력 강화 관계장관회의에서 미국 신정부 출범 등 비상한 시기에 비상한 대응이 필요하다며 우리 기업과 국익을 지키기 위해 가용한 정책 수단을 모두 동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